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아침 엄마는 집안 청소를 하고 계셨어요. 저는 그 커다란 청소기가 이리저리 움직이는 걸 보면서 너무 궁금했어요. 엄마가 저걸 어떻게 움직이는 거지? 하는 생각이 자꾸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그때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미미야, 잠시만 기다려. 빨래를 널어야 하니까 청소기는 잠깐 멈춰둘게.
엄마는 청소기를 끄고 빨래바구니를 들고 마당으로 가셨어요. 그런데 저는 눈앞에 멈춰있는 청소기를 보고 심장이 쿵쾅거렸어요. 한번 해봐도 되겠지? 저는 청소기 손잡이를 꼭 잡고 힘껏 당겼어요. 그 순간 청소기가 윙소리를 내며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깜짝 놀랐지만 곧 신나기 시작했어요. 나도 청소를 할 수 있잖아. 저는 청소기를 끌며 집안을 이리저리 돌아다녔어요. 거실을 지나 주방 쪽으로 향하다가 저 멀리 빨래바구니가 보였어요. 엄마가 저걸 정리해야 한다고 했지? 그럼 내가 먼저 도와줘야겠다. 청소기를 빨래바구니 쪽으로 가져갔어요. 그런데 그때부터 문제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청소기 호스가 빨래 속으로 쑥 들어가자 빨래들이 하나둘 빨려 들어갔어요. 덜컹덜컹 휙. 청소기가 이상한 소리를 내며 덜덜거리기 시작했어요. 저는 순간 당황했어요. 아차, 이게 아니었는데. 청소기는 빨래를 멈추지 않고 계속 빨아들였어요. 흰 셔츠, 양말 그리고 수건까지. 제 머릿속이 새하얘졌어요. 어떡하지, 큰일이야. 그때 엄마가 방에서 달려오셨어요.
미미야, 무슨 일이니?
엄마의 목소리가 들리자 저는 완전히 얼어붙었어요. 바닥에는 빨래들이 흩어져 있었고 청소기는 빨래들로 가득 찬 상태였죠. 엄마, 내가 청소하려고 했는데. 엄마는 상황을 보시더니 살짝 웃으며 다가오셨어요.
미미야, 괜찮아. 네가 도와주려 한 건 알겠어.
엄마는 부드럽게 청소기에 전원을 내리고 빨래를 하나씩 꺼내기 시작했어요. 티셔츠, 양말, 수건들이 청소기에서 빠져나왔어요. 저는 여전히 심장이 두근거렸지만 엄마가 웃으며 괜찮다고 해주셔서 조금 안심할 수 있었어요. 엄마는 말했어요.
우리 같이 정리하자.
엄마와 함께 흩어진 빨래를 주우며 생각했어요. 다음엔 엄마가 청소기를 돌릴 때 조금 더 잘 봐야겠어. 모든 게 정리된 후 엄마는 다시 한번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실수는 괜찮아, 미미야. 중요한 건 그걸 어떻게 해결하느냐지. 다음번엔 더 잘할 수 있을 거야.
저는 엄마의 말을 듣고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오늘은 실수를 했지만 다음번엔 꼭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